일본 혼슈의 동부 도야마현에 위치한 한적한 바닷가 마을 우오즈시. 이 마을에는요, 귀신 출몰지로 유명한 심령 스팟 츠보노 온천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천구백팔십이 년 경영난으로 폐업한 이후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는데요. 깨진 유리창, 도색이 다 벗겨진 페인트, 알 수 없는 낙서까지 보기만 해도 섬뜩한 분위기를 자아내서요.
아.
이곳에 공포 체험을 다녀온 사람들은 그냥 이곳 자체가 귀신보다 무섭다라고 할 정도라고 합니다.
어.
근데 이곳이 공포 체험 마니아들 사이에서 더욱 극강의 공포 체험 장소로 떠오른 이유, 두 여자의 실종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저런 게 이제 또 가지. 아.
어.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오일 도야마현 히미시에 살던 열아홉 살 여고동창생인 A와 B양은요, 밤 아홉 시경 가족들에게 우오즈시 츠보노 온천장에 공포체험을 다녀오겠다며 B의 차를 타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 뒤 친구에게 우리 지금 우오즈시에 있어 라는 삐삐 메시지까지 남겼는데 갑자기 행방불명.
어?
결국 가족들은 도야마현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는데요. 경찰이 입수한 씨씨티비 자료에서는 사건 당일 밤 열 시경 B의 승용차가 도야마현의 중심지인 도야마시와 나메리카와시를 거쳐 우오즈시로 들어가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정말 그럼 가, 거길 가긴 갔네.
그렇죠.
네, 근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뒤 경찰이 그 일대를 샅샅이 수색했으나 두 여성의 흔적을 전혀 찾을 수가 없었고요. 여성이 타고 간 승용차조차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어머. 결국 이 두 여성의 실종 사건 이후 일본 일부 매체에서는요, 호쿠리쿠 지방에서 가장 무서운 심령 스팟이라 지칭, 더욱 범접할 수 없는 공포가 퍼졌습니다.
음, 저럴 수 있어요.
얼마 뒤 츠보노 온천장 일대는 아예 외부인이 출입할 수 없게 철조망 작업을 했지만요, 지금까지도 모험심 강한 공포체험 마니아들이 이곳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당시 일본 대표 신문 일면까지 실리며 일본 사회를 발칵 뒤집은 두 여성의 증발 사건. 과연 두 여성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버려진 폐가에서의 공포체험을 담은 영화 헌티드 창이를 찍기 위해서 영화 스태프들은 싱가포르의 한 폐병원을 찾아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스태프 중에 한 명이 촬영 중간에 소리를 지르며 밖으로 뛰어나간 겁니다.
아, 뭐야 또 왜, 왜요, 왜?
그 이유는 스태프가 촬영 화면을 돌려보다가 화면 속에 뾰족하고 기괴한 손 그림자가 같이 찍힌 것을 보고 기겁을 한 거라고 합니다.
오.
이 병원은 구창의병원으로요. 천구백삼십오 년 영국군을 위해 지어진 병원이었지만요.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군에게 점령당한 뒤 죄수와 포로를 가두고 고문하는 장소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아, 장소는 좀 불길한 곳이네.
일본군은 심지어 이곳에서 포로들의 손을 잘라 쇠말뚝에 꽂아놓는 만행까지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다시 영국군이 이 병원을 차지한 이후에는요. 반대로 수많은 일본군이 이곳에서 처형을 당했다고 합니다. 오만 가지 사람들의 원한이 다 서려 있는 곳이죠. 이렇게 끔찍한 사연이 얽혀있는 탓에 천구백구십오 년 결국 폐허로 버려졌는데요. 그 뒤에는 이제 치기 어린 친구들이 폐가 체험을 하겠다며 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경고, 이 앞은 죽은 자의 나라다. 이 글귀가 붙어있는 곳은 낭만적인 빛의 도시 파리. 그중에서도 남부의 당페르 로슈로 광장, 그 지하에 은밀히 감춰진 카타콤. 카타콤의 총 길이는 이제 약 삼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약 육백만 구에 달하는 유골이 모여있다고 해서 세계 최대 무덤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두고 떠도는 한 미스터리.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십구 세기 이래 카타콤에서 실종된 사람은 수백, 아니 수천만 명. 실제로 카타콤에서 실종되는 사고가 연쇄적으로 발생하자 대부분을 철문으로 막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탐험가 혹은 담력을 키우려는 이들이 하수구 등을 통해서 비밀 출입구를 찾아 무단으로 침입하는 사건이 종종 발생. 그런데 이때 기괴한 경험을 하고 온 이들이 마치 뭐에 홀린 듯 이상한 형상을 봤어요. 나를 끌고 가려고 했어요.
어.
라며 지옥문에 대한 괴담을 더욱 공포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명 다큐멘터리 감독 프랜시스 프리랜드가 카타콤에서 실종된 사람들을 취재하던 중 카타콤의 한 구석에 떨어져 있는 캠코더를 발견했는데요. 카타콤 벽면에 있는 유골들을 확인하던 남자가 갑자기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한 듯 하더니 캠코더까지 떨어뜨리고는 비명을 지르며 뛰어가는 장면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어.
사람들 사이에서는 지옥문을 찾다가 지옥 문지기를 만나 끌려간 거야 라는 괴담이 일파만파 퍼졌습니다. 역시나 그 화면 속의 남자는 돌아오질 못했습니다. 돌아오지 못하는 실종자, 그리고 경찰 수색에도 실종자에 대한 어떤 단서조차 찾지 못하는 상황. 지하 무덤 카타콤엔 정말 지옥문이 있었을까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한 작은 섬 알카트레즈. 이곳은 천구백삼십사 년부터 이십구 년간 미국의 악명 높은 흉악범들을 수용했던 감옥으로요. 수감자의 탈옥 스토리를 다룬 영화 빠삐용과 범죄 액션 영화 더 락의 촬영지로 유명세를 타면서 지금은 매년 약 백오십만 명이 다녀가는 인기 관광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 사월 이곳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뭐 무섭다는 느낌은 없는데.
영국에서 온 관광객 월쉬는 전설의 감옥 스릴 투어 엘커트레즈 투어 프로그램을 통해 이 섬을 찾게 됐는데요. 작은 창문을 통해 과거 죄수 면회실이었던 곳을 구경하던 월쉬는 카메라로 면회실 창문을 촬영했습니다. 그런데
아우, 이게 뭐야?
휴대폰으로 촬영한 사진을 확인하다 소스라치게 놀란 월쉬.
아니, 뭐가 찍혔길래.
심령사진?
예.
사진에 카메라를 바라보며 섬뜩하게 웃는 의문의 여성이 찍힌 겁니다.
에.
아니, 너무 선명하게 찍혔는데?
딱 봐도 머리 스타일이랑 그게 되게 고전적이다.
어, 옛날 스타일인데?
옛날 사람 느낌.
놀란 월시가 바로 면회실 안을 들여다봤지만 텅 비어 있었고요.
뭐야?
게다가 월시의 주변의 사진 속 여성과 비슷한 여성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사실 엘커트레즈는요, 귀신 목격담이 많을 정도로 각종 심령 현상이 나타나는 고스트 스팟으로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엘커트레즈가 연방교도소로 사용되기 전인 천팔백육십 년대 이곳은 남북전쟁 당시 미 서부 해안의 공식 군사 감옥이었다는데요. 그래서 그때 억울한 죽음 때문에 포로들이 귀신이 되어 엘카트레즈를 떠돈다는 소문이 파다했죠. 그리고 그 소문의 증거 중 하나가 바로 이 사진입니다. 한 관광객이 찍은 사진 속에 엘카트레즈 내 영안실에 귀신이 포착된 건데요.
코가 있나? 코인가 저거?
아, 저기 얼굴 모양 있네.
아, 보이네.
야, 근데 진짜 무섭다. 다 어두운 가운데 뭔가 얼굴의 형상이 나타나니까.
쓱 나타나는 거야.
아.
그리고 특히 엘카트레즈의 귀신이 많이 출몰하는 곳은 과거 수감자였던 포로들이 형벌을 받던 디 십사 블럭. 과거 연방교도소의 교도관들과 수감자들에 의하면요, 이 부근 복도에서는 으스스한 냉기가 돌고 누군가 쇠창살을 두드리는 소리에 비명 섞인 울음소리까지 들렸다고 합니다. 심지어 귀신이 목을 조른다, 귀신이 눈앞에서 떠나지 않는다 라며 수감자들이 귀신의 괴롭힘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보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뭐가 냉기도 느껴지고 들린다고 하니까.
음. 엘카트레즈는 이후 고스트 헌터들의 성지로 떠올랐다는데요. 유령이 나타나는 악마의 섬 엘카트레즈. 지금도 그곳에서는 여전히 정체 모를 원혼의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공포스러운 곳 중에 우리나라에서는요, 대한민국 삼 대 흉가라 불린 곳들을 지금 소개해드립니다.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곤지암 정신병원.
아유, 나 여기 얘기 들었어.
국내뿐 아니라 이천십이 년에 미국 씨엔엔이 선정한 세상에서 가장 소름 돋는 장소 일곱 곳 중에 한 군데로 꼽혔을 정도로 간담을 서늘케 하는 곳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폐업한 이 정신병원은 입구부터 핏자국처럼 보이는 페인트 자국, 운영 당시 환자들이 사용했던 침대와 이불, 약들까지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아우, 진짜.
두 번째는 충북 제천에 있는 늘가든입니다.
아우, 저건 또 뭐야?
풍문에 의하면 구십 년에 제천에서 일어난 연간 교통사고와 인명사고 이십 퍼센트는 제천의 이 늘범 가든 앞 도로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북 영덕에 위치한 한 이 층짜리 흉가입니다. 이곳은 심령 사진들로 화제가 된 곳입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공수해왔습니다.
뭔데?
저기 원래 이제 친구 둘이 있는데 뒤에 한 명 있는 거죠?
뭔가 서 있는 듯한, 예.
어? 어디?
빨간.
저게 사람이라고?
약간 실루엣이
나 저게 사람이라고?
아니 그렇게 안 보여요?
정말?
뭔가 저 위에 얼굴과 밑에 이제 소복 치마 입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이잖아요.
뭐 그냥 쌀이 빗자루 같은데?
아니,
아, 그래요?
예, 물론 뭐 쌀이비를 그렇게 봤을 수도 있지만 하얀 소복 입은 이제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
응. 지난 사월 십오일 밤 열두 시 오십 분 두 남성은 일본 미야자키현 에비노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미 문 닫은 지 오래된 그린 힐즈 호텔로 향했는데요. 두 남성이 이곳을 찾은 이유, 이 그린 힐즈 호텔이 유명한 심령 스팟이기 때문이었죠.
저 건물 자체가 포스가 그냥 뿜어져 나오네요.
네. 들어와, 들어와.
예.
천구백구십이 년 영업 종료 후 그대로 방치된 그린힐즈 호텔은요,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다 보니 페인트 칠이 벗겨지고 군데군데 녹물이 흘러내려서 그야말로 흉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을씨년스러운 모습의 폐가 체험, 또 담력 체험을 하려는 사람들이 종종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서 실제로 분명 뭐가 빠르게 지나간 걸 봤다, 누가 내 머리카락을 잡아당겼다, 이런 귀신 목격담이 이어져 그 뒤 더욱 고스트헌터와 공포 크리에이터들 사이에서 떠오르는 심령 스팟으로 이름을 알렸던 것이죠.
아우, 근데 진짜 아우, 저기는 귀신이 안 나오면 이상하겠다.
안 나와도 들어갔다 오는 것도 못할 것 같지 않아요?
에. 아, 난 안 들어갈래요.
조심스레 호텔 일 층부터 살펴보기 시작한 두 사람.
에이, 뭐 심령 스폿이라더니 뭐 별거 없네.
그리고 어느새 다다른 육 층. 그런데
아, 저거 뭐야?
육 층의 한 객실 문을 열어본 뒤 뒤도 돌아보지 않고 호텔 밖으로 뛰쳐나간 두 사람. 이들이 육 층 객실에서 본 것은요, 다름 아닌 침대 위에 반듯하게 누워있는 시신이었습니다.
어머나.
진짜?
자, 이후 두 사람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경찰 조사에 따르면 이미 시신의 부패가 많이 진행돼 성별, 나이 등을 확인하기 어렵고 현재로선 자살인지 타살인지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는데도 시간이 더 소요될 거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어머 진짜. 아, 완전히 백골화된 시신이었나 보네.
그렇죠. 자, 그런데 안 그래도 귀신 나오는 폐호텔로 유명했던 곳에서 정체를 모를 시신까지 발견되자 정말 흉흉한 추측들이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노숙자가 폐호텔에서 지내다가 숨졌을 가능성이 제기됐는데요. 자, 그렇다면 소지품이나 생활용품 등이 나와야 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었고요.
어허.
일각에서는 누군가 시신을 유기한 것이라는 주장도 나왔는데요. 하지만 굳이 이곳에 일부러 시신을 보란 듯이 유기했다는 것도 의문점이 많은 주장이었죠. 자, 일본 유명 심령 스팟에서 발견된 의문의 시신. 그 시신은 대체 왜 폐호텔 육 층 객실에 있었던 걸까요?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일 영국 리버풀. 헬로윈을 맞아 심령 스팟 투어를 떠난 사람들. 그런데 며칠 뒤 단체 사진을 확인하던 투어 가이드 필 바로는 사진을 보고 화들짝 놀라고 맙니다.
그냥 평범한 뭐 단체 사진.
응, 단체 사진 아니에요?
예.
평범해 보입니까?
저기
평범해 보이는데?
좀 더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어, 저기 사람! 어깨에 약간 사람 얼굴 같은 동그란 게 있는데?
뒤에 좀
당시 투어에 참여했던 사람은 스물아홉 명. 그러니까 사진 속 사람은 제발 스물아홉 명이어야 하지만 사진 속의 인원은 모두 서른 명이었습니다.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초대받지 않은 일 인은 일행 한가운데 서 있는 바로 저 소녀입니다. 정체불명의 소녀가 찍힌 이 사진 속 배경은 영국에서도 손꼽히는 심령 스팟, 구 뉴샴파크 병원입니다. 천팔백칠십사 년 이곳은 원래 보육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풍문에 따르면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천구백십팔 년 부모를 잃은 고아 약 천여 명이 모여들면서 보육원 상황은 점점 더 열악해졌고요. 아이들에겐 가혹한 학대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많은 아이들이 유명을 달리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폐쇄 조치가 된 보육원, 그 뒤 천구백오십사 년 이 건물에 뉴샴파크 병원이 들어섰고 천구백팔십팔 년 병원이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면서 폐병원만 덩그러니 남아 병실과 시체 안치소 등이 그대로 방치됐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분명 어린애들이 있었는데?
누군가 중얼대는 소리도 들려요.
인근에서 일하는 공사장 인부들 사이에서 어린아이들의 그림자와 정체 모를 소리를 들었다는 증언이 이어졌고 이후에 이 폐병원은 수많은 고스트헌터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심령 스팟으로 유명세를 떨치게 됐다고 합니다.
야, 뭐냐, 진짜.
음.
그러니까 우리가 봤던 심령 사진 속의 소녀도 뭐 예전에 그곳에 있던 아이가 아닐지라는 추측을 해보는데요.
아...
심령사진, 그리고 폐병원에 출몰하는 아이들은 도대체 누굴까요? 당신이 직접 그곳에서 확인해 보시렵니까? 공포 마니아들이 무더운 여름철을 시원하게 보내기 위해서 도전하는 곳이 바로 귀신의 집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일본의 공포 마니아들, 강심장들조차 학을 뗀다는 유명한 귀신의 집이 있습니다.
일본 야마나시현 F 놀이동산에 있는 귀신의 집, 전율미궁입니다. 전 저길 갔다가 저기 이제 강남시랑 갔었어요.
갔어요?
그 타러 저걸 봤어요.
네.
못 들어갔어요. 문에서 그냥 기가 질려가지고 나 안 간다고.
어.
뭐 하는 거예요? 갔다 와서 지금 얘기를 해줘야지.
예?
어? 못 들어가면 어떡해.
우리 다음 특집은 저기입니다.
아, 그래요?
예, 코로나 풀리면.
사양하겠습니다.
어, 저기 너무, 너무 무서워.
아니 근데 저기가 근데 저기가 이름은 되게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
네.
폐허가 된 병원을 컨셉으로 한 귀신의 집 전율미궁입니다. 무려 약 구천구백 제곱미터. 어마어마한 면적에 쉰다섯 개 방, 아흔여섯 개의 문, 이백칠십삼 개 계단으로 구성돼 세계에서 보행거리가 가장 긴 귀신의 집으로 기네스북에까지 등재돼 있다고 합니다. 일단 무서운 걸 떠나서 길어요.
아, 저는 일단 힘들겠네요.
아우 힘들겠다.
힘들어요.
네.
예. 자, 그러다 보니 귀신의 집 전율미궁에서는
아우 귀신님 제발 좀 나가게 해주세요. <laughs> 무서워 죽겠어요.
큰 소리치고 들어갔다가 중도 포기를 하는 이용객들이 속출. 그래서 따로 탈출구까지 마련돼 있고요.
출구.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귀신의 집을 매일 이곳에 출근하는 직원들마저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직원들이요.
너 아까 계단에 있었지? 계단에 있으면 안 된다니까.
어? 난 넌 줄 알았는데? 나 아니야?
그럼 아까 계단에 있던 애는 도대체 누구야?
직원들이 진짜 귀신을 자주 목격하기 때문입니다.
아, 진짜 목격한다고 귀신.
뭐야.
그래서 일본의 한 방송국에서는 전율미궁에 진짜 귀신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직접 실험까지 해봤다고 합니다. 직원들이 모두 퇴근한 밤 열 시, 출연자 혼자 전율미궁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때 책상에 있던 물건이 갑자기 떨어지는가 하면 분명 아무도 없었는데 누군가 출연자의 발목을 만지기까지.
와.
실제로 겪은 겁니다. 퇴근했고 아무도 없었어요.
뭐 티비 방송도 됐고 출연자들이 여러 명 목격한 거면 이것도 착각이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네.
뭔가 있는 거죠.
그렇죠.
야, 저, 와, 저, 아, 너무 무섭다.
그래서 꽤 오래전부터 진짜 귀신이 있다는 논란이 많자 이천칠 년경부터 전율미궁 한켠에 사당을 마련해서요. 직원들이 귀신들의 넋을 달래고 있다고 합니다.
야, 하네, 진짜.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귀신의 집 전율미궁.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